계곡살인 사건의 용의자인 이은해 씨, 서른일 세가 중학생이었을 때부터 성매매와 절도, 협박, 폭행 등으로 경찰에 상습적으로 입건된 사실이 드러났다. 가평 계곡살인 사건의 용의자 이은해와 공범이자 내연남인 조현수는 과거 성매매 업소에서 일했으며 불법 스포츠 토토 관련 일을 한 것으로 제보자들의 증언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고 윤상엽 씨가 어쩌다 이은해와 조현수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빚을 지고 자신의 장기까지 팔려고 했던 걸까요? 이은해와 조현수가 과거 성매매 업소에서 일했다는 폭로, 글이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온라인 커뮤니티에 그알 가평 익사사고 이모 씨의 엑셀 파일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해당 게시판에 올라온 글과 사진은 조현수가 운영하던 성매매 업소의 전 직원이 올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은해는 일 인 유사 성매매 업소에서 일하며 고객의 주요 정보를 엑셀 파일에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은해의 내연남 조현수는 업무 지시를 총괄하며 사실상 사장 노릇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전 직원이 공개한 글과 사진에는 엑셀 파일이 있었으며 해당 파일에는 방문 날짜, 시간, 서비스 종류, 고객의 특성까지 상세히 남겨져 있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부터 인천지방검찰청에서 이은해와 조현수를 공개 수배했는데요. 전국에서 관련 제보 전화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중 한 언론사에 제보된 내용에 따르면 조현수가 과거 불법 스포츠 도박 사이트를 운영했다고 하는데요. 앞서 소개한 성매매 업소에서 이은해와 조현수가 알게 되었고 조현수 무리가 불법 스포츠 토토와 관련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조현수의 고등학교 지인으로 제보자한 사람에 따르면 최근까지 조현수와 연락을 했으면 계속 돈을 빌려달라고 연락해 관계를 끊었다고 합니다. 또한 조현수와 관련 무리들이 불법 스포츠 토토 관련 일을 하면서 이은해의 남편 고 윤상엽 씨에게 강제로 자신들이 하고 있는 불법 스포츠 토토의 거액을 베팅하게끔 했다고 합니다. 앞서 제보자가 언급한 내용이 사실이라면 고 윤상현 씨가 대기업 연구직을 착실히 다니면서도 밥 한 끼 먹기 힘들 정도로 생활고를 겪었던 이유의 실마리가 풀리는데요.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고 윤상현 씨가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려 밥도 제대로 못 먹었으며 수많은 빚 독촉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또한 빚 독촉에 자신의 장기 밀매를 알아보는 글까지 남긴 충격적인 내용이 방송되었습니다. 이처럼 빚과 생활고를 겪은 윤상엽 씨는 앞서 제보자의 말처럼 불법 스포츠 토토로 인해 큰 빚을 지게 되었고 이은해와 조현수 일당에게 지속적인 갈취를 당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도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면서 혹시 윤상엽 씨가 이은해에게 가스라이팅 당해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아닌가도 생각했는데요. 하루빨리 악녀 이은해와 범죄자 조현수 그리고 윤상엽 씨의 죽음과 관련돼 범죄자들이 검거돼서 정당한 처벌이 이루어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은해 성매매 사건과 윤상엽 씨가 빚으로 인해 장기 밀매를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일 채널에이는 경찰 기록을 바탕으로 이 씨가 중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었던 십오 세에 처음으로 경찰에 붙잡힌 뒤 최소 구 회 입건됐다고 보도했다. 이 씨는 이천육 년 칠월 성매수 남성으로부터 십육만 원을 받고 이른바 조건 만남을 가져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혐의로 입건됐다. 이후로도 조건 만남을 미끼로 남성들을 만나 지갑과 시계 등을 훔쳤다. 대부분 친구들과 함께였다. 이 씨의 절도 행각은 이천구 년까지 이어져 소년부 재판에 회부된 것만 오 번에 달한다. 이 씨는 임신 중이던 이천십 년에는 나이트클럽에서 다른 방문자들과 시비가 붙어 폭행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기도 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남편과 관련된 보험사기 이외에 사건의 보험사기 혐의로 검찰 송치됐다. 이를 종합하면 이 씨는 계곡살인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 경찰에 최소 아홉 차례 입건된 셈이다. 이처럼 십 대에 이미 범행을 저질렀다가 상습범으로 성장하게 된 이 씨는 단순 범죄에서 보험 사기와 같은 복잡한 범죄로 범행 방식을 확대해온 것으로 보인다. 삼 년 전 발생한 계곡살인 사건의 용의자 이은해, 삼십일, 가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약 팔백만 원의 허위 보험금을 챙긴 것으로 파악됐다. 십 일 채널에이에 따르면 이 씨는 남편 윤모, 사망 당시 삼십구, 씨와 혼인신고를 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쯤 사귀던 다른 남성과 일본 여행을 하던 중 여행용 가방을 도난당했다며 현지 경찰서에 신고했다. 피해 신고 접수증을 발급받은 이 씨는 한국으로 돌아와 여행 보험금 백오십만 원을 받았다. 여행자 보험의 해외여행 중 도난 피해를 보상하는 약관을 노린 것이다. 이 씨는 이천십구 년 사월 남편 윤 씨 명의로 보험에 가입한 뒤 역시 일본 경찰에 허위로 도난 신고를 했다. 그해 유월 윤 씨가 사망하자 보험금 백삼십오만 원은 이 씨에게 돌아갔다. 당시 윤 씨는 생활비 삼만 원이 없다며 이 씨에게 돈을 보내달라고 하던 때였다. 연봉 육천사백만 원이 넘었지만 일억 원 넘는 빚이 쌓여 개인회생을 신청하기도 했다. 그럼에도 윤 씨는 해외여행을 다녀왔다. 이 씨는 과거 방송 인터뷰에서 저희가 돈을 모아야겠다는 생각이 없어서 여행을 다녔다며 그래서 아무래도 빚이 좀 있다고 말했다. 이 씨는 함께 공개 수배된 조현수, 삼십, 와도 이천십구 년 오월 마카오 여행을 다녀와 같은 수법으로 이백여만 원을 가로챘다. 해외여행 보험 사기를 이용해 이 씨가 보험금을 챙긴 건 최소 다섯 차례, 금액은 팔백만 원이 넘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 씨는 내연남인 조 씨와 함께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오후 여덟 시 이십사 분쯤 가평군 용소계곡에서 윤 씨를 살해한 혐의를 받는다. 이 씨는 윤 씨와 혼인신고를 한 지 오 개월 만인 이천십칠 년 팔월 남편을 피보험자로 자신을 보험금 수령자로 하는 생명보험 네 개에 가입한 뒤 매달 수십만 원을 보험금으로 낸 것으로 전해졌다.
생명보험금 팔억 원을 타내기 위해 수영을 못하는 윤 씨에게 다이빙을 강요한 뒤 구조하지 않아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다는 것이다. 처음 이 사건을 담당한 가평경찰서는 변사 사건으로 결론 내리고 내사 종결했지만 유족과 지인의 제보로 일산 서부경찰서에서 재수사가 실시됐다. 일산 서부서는 약 일 년간의 재수사 끝에 이 씨와 조 씨를 살인 및 보험 사기방지 특별법 위반 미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 사건을 넘겨받은 인천지방검찰청은 주거지 압수수색과 휴대전화 디지털 포렌식 등 보안 수사를 통해 추가 범죄 정황을 밝혀냈다. 이 씨와 조 씨가 이천십구 년 이월에도 강원도 양양군 한 펜션에서 윤 씨에게 복어피를 섞은 음식을 먹여 살해하려고 했으나 독성이 치사량에 못 미쳐 미수에 그친 것과 경기도 용인시 한 낚시터에서 윤 씨를 물에 빠뜨려 익사시키려다가 잠에서 깬 지인에게 발각돼 실패한 것 등이다. 검찰은 지난해 십이월 십삼일 이 씨와 조 씨를 불러 일 차 조사를 마쳤다. 이 씨가 변호사를 선임한 점과 출석 요구를 할 때마다 연락이 잘 닿아 협조적이었던 점 등을 고려해 불구속 수사가 이뤄졌다. 하지만 이 씨와 조 씨는 다음날 진행하기로 한 이 차 조사에 불응하고 잠적했다. 검찰은 지난 일월 이 씨와 조 씨를 지명수배하고 추적했으나 두 사람의 행방은 아직까지도 묘연한 상태다. 한편 경찰은 이천십 년 인천시 미추홀구 석바위 사거리 인근에서 이 씨와 함께 차량에 타고 있던 남자친구가 교통사고로 직사한 사건과 이천십사 년 태국 파타야 산호섬으로 이 씨와 여행을 갔다가 사고로 숨진 또 다른 남자친구 사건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다. 그 외에 더 많은 범죄가 있을 수 있겠지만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의 중심인 계곡살인 사건에서 남편 윤 씨가 다이빙으로 사망합니다.